안녕하세요, 더블입니다. 오늘은 하이픽셀 서버 탐방기를 해볼 건데요. 지금 판타이 형도 왔어요.
안녕하세요, 판타입니다.
음, 가자. 음, 음, 뭐 하려고?
어, 어때? 살았어, 살았어.
음, 탐방을 해야겠다.
지금 홍보 게임 하고 있어요.
일단 제가 점프맵을 한번 깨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못난이들이 거의 제가 다 죽여버리겠습니다.
네, 옆에는 옆에는 카, 카브가 있습니다.
못난이들. 가부 아니야?
가분.
가, 가브, 가브. 음, 음, 네, 가브가 있습니다.
아, 진짜 나, 내, 내가 <clears throat> 내가 그렇게 존재감이 없어.
가부가 가부가 바꾸.
그렇지. 동영상이야. 아! 네, 옆에 있는데 맞았어요, 지금.
네가 맞을 짓을 한다.
네, 멤버 세 명이 옆에 다 모였습니다.
네가 맞을 짓을 한다.
세 명 빼고 또, 아, 잠깐만, 우리 멤버 여섯 명이지?
아니, 세 명인데.
아, 그렇네, 세 명이네. 아, 내가 헷갈렸어. 그, 그 사칭 그거 때문에.
어, 잠깐만, 야, 이거 왜 달리기가 안 돼? 음. 아, 사치.
사칭 놈 때문에.
얘기하지 마. 응? 방송하고 있는데, <laughs> 무리예요. 음, 점프맵을 깨고 있습니다.
맞아, 시청자들은 물론 기기 안 좋아지셔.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야.
네, 제가, 제가 스플릿 컨트롤을 키는 이유는 이게 편하고, 저는 이게 더 좋아요.
때리기 하세요.
아, <laughs>
때리기.
저도 예, 예전에 저 스피드 컨트롤 안 했잖아요.
떨어졌어. 떨어졌어. 네, 이 동그라미 이거 나오는 거는 신경 안 쓰더도, 안 쓰셔도 돼요. 발음이 내가 짧구나. 안 쓰셔도 돼요.
아, 진짜 발음 왜 이렇게 안 되냐.
안 되냐가 아니라 안 좋냐 아니야?
안 되냐.
안 좋냐?
안 되나.
좋냐? 좋, 어, 좋냐?
되냐.
아, 진짜. <laughs> 조냐래, 조냐.
아스팔트.
야, 너 졸지 마, 응? 제발.
그 사칭 멤버
또 올렸진 않겠지.
내가 찾아.
니 뭐 하세요? 아, 와, 맵 파괴도가.
다이아고!
아니잖아. 어, 진짜래.
이거 끝났어.
가자. 브금은 안 틀게요.
야, 나 철새시다.
예, 브금이 있으면, 브금이 있으면 제 목소리가 안 들리거든요.
넌 좀 맞자, 얘들아. 와라. 얘들아, 좀 와라.
아, 조용히 해줄래?
저희, 저희가 원래 동영상 찍었죠?
네, 뭐, 안 보셨을 수도 있지.
맞아.
응, 지금, 응, 여기까지.
오세요. 오지게 죽여드릴게요.
지금 무지 시끄러워요. 응.
음, 님들 오세요. 오지게 죽여드릴게요.
아, 동심 파괴. 아, 나. 저희 동심 파괴하는 그런 방송 아닙니다.
그거 대신 하나 있습니다.
좀, 좀 욱해요.
하나.
카이 형.
야, 너냐?
킹킹디.
넌 뭐야?
킹킹디 통짜.
넌 좀 맞자.
아, 케이크 먹기. 케이크 더 먹기.
끼 찢어 먹기.
아씨.
진짜 변태.
아, 변태냐, 너?
변태가 아니라 음치다.
아니, 음치 겸 변태야.
<laughs> 니가 그랬는지 알아.
그게 뭐야?
끼 찢어 먹기.
찌찌 저 먹기.
아, 뭐라고?
얘 찌찌 저 먹기래.
아, 죄송합니다만 우리는 절대 야한 방송이 아닙니다.
맞아요, 노래예요 이게.
으, 음, 음, 음란하지 않습니다.
아, 이거 다시 찍어! 이거 뭐야? 다시 찍어.
No no, no no.
큰형 때문에 망했어.
노래 노래.
지금 좋았어, 좋았어.
야, 너 그러고 오라.
괜찮아.
너 왔어?
변태.
뭐?
아, 너 잘 살아.
맞아.
너 변태된 거?
사칭이야, 너.
뭐가, 뭐가 사치?
응? 내 스킨 따라한 거 잃는다.
난 따라했거든?
맞아, 그건 절대 따라한 게 아니래.
아니래? 아니야, 이것도 아니고 아니래?
<laughs>
차라리 이혼을 해주지 말든가.
이찌 더 먹기.
하지 말라고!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방송 다시 찍어.
아씨.
소리 질렀잖아.
화났다.
니 따위가 하든지 말든가.
맞아.
이 따이.
니 따위라 했는데.
니 다위해야 돼.
여기 성공! 했다! 했다! 핫바, 핫바보다 맛있어! 어.
맞아, 이랬던데.
잠깐 흥분했습니다.
저희 방송 인기 없는 거 압니다.
네.
이렇게
재미없는 거 압니다. 하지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어떤 놈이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저희,
너냐?
한 번만 눌러주세요. 취소하지 말고.
그러면, 그럼 저희의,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너냐, 너냐? 내려와.
<laughs> 나 왜 점프맵 못하지?
너 이따가 골목으로 좀 나와봐.
저 화면 흔들림 킬까요 말까요? 님들 말고.
나와봐.
여러분, 여러분,
너 좀 맞자.
What?
이 때려.
<laughs>
아, 너.
사칭에 주의하세요.
사칭 그거 님들이 하면 안 돼요.
저희 님들은 여러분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아,
여러분이라 해야지, 님들.
저희는 여러분을 믿습니다. 아니 여기는 뭐 왜 이렇게 눈이 많이 쌓여? 뭐야, 눈이 바로 쌓여? 안 보이는 눈이 있네. 보이는 눈이.
넌 좀 맞자.
사칭 조심하십시오. 사칭에 딱 걸리면 안 됩니다.
내려오라고.
그럼 저희 방송 보지 마세요. <laughs> 어. 하, 그런데 말입니다.
너냐? 너냐고.
왜 이렇게 격해?
씨.
아 진짜 헝거 게임 하는데 뭐 이렇게 격해? 어!
야, 내려와.
아 진짜 뇌진탕가.
죽을래? 너 진짜 죽을래? 너 좀 맞자, 안 돼. 아.
자꾸 혼자, 혼잣말로 너 맞자.
<laughs>
죽을래? 죽을래? 너 맞자.
어, 나 모든 템을 잃었어요.
아, 훈아, 아니 훈이 형.
<laughs> 뭐?
응.
별명 부르지 마. 응?
저는 모든 템을 버렸어요.
별명이 별명이 좋잖아.
저는 모든 템이 없어요.
그냥 더블 이라 부래 불러. 아, 부래?
재원.
아, 부름 진짜 썩. 아, 부름? 발음 진짜 썩었네. 아씨.
재원이라 부르지.
아씨. 어? 까불?
재원.
님 탈퇴?
알았어.
얼마나 하면 탈퇴요.
탈퇴고? 스톱? 아, 이거 내가 진짜, 와, 이거 동그라미 신경 쓰인다. 네, 한번 미니게임들을 플레이. 저는 살인, 아니, 살인적인. 아, 왜 그래? 아, 진짜. 스카이월드? 맞나?
옆으로 조금만 당겨.
아, 아, 진짜.
이 잠깐만.
아, 진짜 왜.
알았어, 미안해.
피 점 하이픽셀 점 넷.
미안해, 내가 음치여가지고.
이게, 이게 그거예요. 그 서버 아이피와 주, 주소.
열어.
이거 재밌어요.
다시 한 번만.
아, 너 뭐냐? 너 왜, 어?
양해 부탁드립니다.
정신 파괴. 형이 좀 음란해요. 음란마귀, 음란마귀.
양해. 음란합니다.
나! 아씨.
왜?
음란마귀.
음란 마귀. 음란 마귀 할멈.
응? 재미가 없는
님 노제.
알아, 난 행동이 없네.
이재원, 이재원.
이런. 이런. 오, 나이스, 나이스.
이재원 선배님이라고 부르겠다.
어딨어?
진짜. 일로 와. 와, 와. 싫어? 싫어?
싫어.
이겼어. 팀? 야, 훈아, 팀 어떡해?
T I A M I T I. 야, 별명 부르지 마라.
티.
훈. 훈, 훈, 훈.
죽.
죽어갔냐?
누구 떨어진 것 같은데. 데스존.
찌, 찌, 먹기.
아.
왜 네가 해?
재밌어.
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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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싫어.
방송, 방송 가장,
아.
싫어, 싫어.
방송 가장 재미없게 하는 방법이
진짜.
어디니?
말을 적게 하면 재미가 없어.
어? 아, 더블 헤이. 스카이. 아. <laughs> 어? 왜, 왜 이동이 됐다. 됐다, 따사로운 햇볕 속에 엄마는 못생겼고.
그대로, 그대로 어머니께 말씀드릴게.
아하. 엄마. <laughs> 아, 뭐야.
아, 어떤 놈이야?
아, 나 딱 끼려고 그럴 때.
왠지 죽었다. 어떤 자식이야?
왔다이. 야, 좋다이.
어! 이쁜데?
사랑해요.
잠시만, 이쁜데?
사랑해요.
잠시만요, 이쁜데?
오.
이분 저한테 있니?
님 변태? <laughs> 변태 갑이요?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변태 요즘 갑이요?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와, 대박, 진짜.
아까는 찌, 찌, 짜먹기 이러더니 이제는
죄송합니다.
님은 왜 그래?
나?
제가 좀 미쳤어요.
야, 너 누가? 어, 벌써 데, 매, 데스매치요?
됐어.
형 방송 재미없다.
어머나!
어이씨.
아니!
아, 내 위에서 맞는 소리 나, 씨.
그건 좀 맞자.
어, 여기선 절대 욕을 하지 않습니다. 씨는 아까.
그건 욕이 아니에요.
어?
이게 스폰지라고?
<laughs> 아, 아, 아.
스펀지가, 스펀지가 날 하러 받았어요. 스펀지가.
알았어. 와, 다시 한번.
김짐 좀 먹기.
아, 아씨, 하지 말라고!
아니, 김짐 좀 먹기잖아, 김짐.
그냥 하지 말라고.
아나 진짜.
이상하니까 하지 마.
응, 김짐 좀 먹기다.
님 변태?
인정?
네, 진짜 미안해.
님 괜춘? 변태인 거 인정하니까 괜춘?
아니지.
<laughs> 어디 있어? 상자부터 찾아야 돼, 이건. 여기 있다. 상자를 빨리 열어야 돼, 아씨. 괜찮아, 난 이거 안 가져갈 거니까 나무 칼은 썩, 썩었어, 썩었어. 안 가져가. 밑에 보면 더 좋은 게 없네.
야, 호박에다가 눈 해야 되나? 한번 잘라봐야지. 그냥 잘라.
봐봐, 더 좋은 거 있다니까.